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죠.
예.
네.
여기 그 44페이지, 5페이지예요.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네.
자신이 된다는 것은 참된 자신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하고 다른 사람들의 평가로부터 독립적이 되는 것을 의미한다.
네네. 음,
당신의 삶의 역사가 당신의 자본입니다.
음, 음,
만약 당신이 지나온 삶의 길과 화해한다면 설령 그 길이 어려움이 많이 있더라도 그 어려움조차 많은 사람들을 위한 열매를 맺는데 좋은 거름이 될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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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그 자기 자신이 된다는 것, 이거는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하고 다른 사람들의 평가로부터 독립되는 것, 자유하게 되는 것.
음, 음, 네네. 네네.
예. 사람이 다른 사람의 그 평가에 대해서 완전히 뭐 상관하지 않고 사는 거는 쉽지 않지만 때로는 다른 사람의 평가에 그 내 존재 자체가 흔들릴 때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아, 그럼요. 네.
<laughs> 그럴 때가 많이 있는데 절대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없다. 네, 맞아요.
자기 자신이 된다는 거는 자기 삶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중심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의 평가로부터도 독립하는 것이다.
음, 음, 음,
자유해지는 것이다. 거기다 또 여기서 이제 이걸 보면서 참 좋았는데 당신의 삶의 역사가 당신의 자본입니다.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뭐 때로는 보면 내 삶의 역사에 이렇게 딱 지워버리고 싶은 부분도 있고 이거는 자본이 될 수 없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도 하고 싶지만 사실은 보면 오프라 윈프리 또 보면 삶의 역경과 어려움이 되게 많았잖아요.
아, 너무 감동적이죠. 네. 어, 맞아요. 네. 네네. 네, 맞아요.
근데 그 자체가 다 그 오프라 윈프리의 삶의 자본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야기거리가 됐죠, 사실.
예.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새롭게 살아가는 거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우리는 아, 이게 내가 잘하고 있는 부분은 너무 좋은 거. 그리고 이거는 내세우고 싶고 나의 연약한 부분은 내세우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보면 그 연약한 부분을 이렇게 드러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위안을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도 이렇게 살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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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점에서 나의 그 삶의 역사가 나의 자본이 된다라는 거.
음, 음.
그 진주가 된다?
네네, 맞아요.
예, 그 생각이 드네요.
닦아야죠.
<laughs>
그죠? 우리 지금 댓글 올라왔는데요. 되게 좋은 이야기를 교회에서 들으셨네요.
네,
과도한 겸손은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능력을 무시하는 또 다른 교만이라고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대요. 동전 양면 이야기도 되게 좋은 설교하시는 <laughs> 목사님이시네요.
네, 그러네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그 양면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면 그렇게 교만할 필요도 없고 자기 비하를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예.
음, 음, 없고, 맞아요. 없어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그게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예. 46페이지 제가 조금 읽어볼게요.
네네. 네.
여기 보면서 이 46페이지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음,
내 삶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질 줄 알게 되면 내 비참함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는 것을 그만두게 된다.
음,
내 삶에 대한 책임은 바로 나 자신한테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면 나만이 간직하고 있는 가능성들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나의 유일한 모습에 대해서 눈뜨게 된다.
음, 음, 음,
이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내가 그동안 나 자신은 이 정도 돼야 한다 하고 은연중에 세워두었던 지나치게 높은 목표와 이별을 해야 한다.
음, 음,
이제부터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은 완전한 존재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들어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받아들이고 나와 완전히 하나로 일치하는 것에다가 모든 관심을 쏟아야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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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자신의 삶에 대해서 책임질 줄 알아야 하고 내 비참함의 원인을 다른 사람들에게서 찾는 것을 그만두어야 한다.
음, 네, 맞아요.
예. 근데 저는 약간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잘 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다가 잘 안 될 때는 갑자기 부모님 원망을 할 때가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리고 그거를 내가 잘 못하는 거에 대한 어떤 당연한 그 <laughs> 정당화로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런데 어느 순간 이랬던 저랬던 내 삶에 대해서 현재 지금 성인이 된 내 삶에 대해서 그거는 내가 책임을 지는 자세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결국은 자기 삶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지게 되면은 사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원망을 하지 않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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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원망을 그냥 끊어버리는 거죠.
그럼요.
근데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원망을 할 때 저 사람이 내 지금 앞길을 막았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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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람이 내 앞길을 막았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보면 그 생각이 깊어지면서 내가 내 앞길을 막고 있는, 아, 내가 내 앞길을 막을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그리고 아니 저 사람이 잘못해서 내가 저 사람을 원망한다라고 그냥 그 정도로 생각을 한 거지.
음, 음, 막고 있는 거죠. 맞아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게 내 앞길을 막는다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졌는가.
그죠.
근데 내가 내 앞길을 막고 있는 거는 누구 책임이에요?
내 책임이죠, 사실.
내 책임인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좀 황당하면서 원망은 절대 하지 말아야 된다.
네,
그리고 내 인생은 누구 책임하에 있다?
내 책임하에 있다.
내 책임하에 있다는 거를 내가 항상 기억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제가 좀 절감했습니다.
네, 맞아요.
예.
되게 <laughs> 재밌는 발견을 하셨네요.
어우, 어우, 그냥 내가 원망함으로써 끝나면 그냥 원망 계속 하겠는데 그 원망이 결국은 내 앞길을 막고 있으니까 그 사람 앞길을 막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내 앞길을 막고 있으니까 그거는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네, 음, 음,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용서에 대한 이야기도 사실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용서에 대해서도 얘기 나오는 게, 용서를 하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 얘기 많이 들었는데요. 그 얘기가 이게 잘 와닿지가 않잖아요.
음, 음, 아, 그렇죠.
근데 저한테 그런 것들이 확 와닿는 거는 이게 나한테 지금 완전히 손해를 끼치고 있구나라는 게 이게 정신적으로 확 왔을 때 더 이상 그러면 <laughs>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음, 음, 네. 말아야지. 맞아요.
예.
결단하게 되는 거잖아요.
갑자기 이렇게 막 탁 머리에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고 그러나 이게 원망하고 용서 안 하고 있으면은 이 손해가 지금 다 나한테 오고 이게 지금 내 앞길을 막고 있구나.
음,
이러면 안 되겠어라는 생각이 탁 들었을 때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그거를 좀 그만둔다고 하나?
음, 들고, 그죠. 음, 네네, 맞아요.
예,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네, 맞아요. 참 놀랍죠. 어쨌든 우리가 어쨌든 뭐든지 다 사실은 내 경우에 적용을 해봤을 때 가장 깨닫기가 쉽기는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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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인간인지라 우리가 아무리 타인의 상황을 많이 생각하고 고려하고 배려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남의 상황을 내 것처럼 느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없죠.
네, 음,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는 보통 자기한테 손해가 되면은 잘 안 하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이렇게 상처가 깊거나 힘들 때는 나한테 손해가 되던 말던 일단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마음도 되게 강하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어느 날 정신 차리고 보니까 그게 나를 지금 죽이고 있어.
음, 예, 맞아요.
그러면은 그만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그 깨달음이 오기 전까지는 사람이 참 이렇게 좀 무식한 짓을 많이 하고 자기 자신을 아프게 하는 짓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뭐 또 그것도 사실은 그래요. 저는 이제 뭐 미워하는 감정 아니면 원망하는 감정, 불평하는 감정도 충분히 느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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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내가 뭐 상처를 받은 건 당연한 거고, 그럼 내가 마음이 힘들어지고 상대를 욕하고 싶고 상대를 원망하고 싶은 마음은 당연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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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또 우리는 이제 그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사실은 무조건 용서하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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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리, 백리 막 이런 얘기, 뭐 겉옷, 속옷 이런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무조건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쵸.
충분히 내 마음속에서 내 미움, 그다음에 나의 원망의 감정이 충분히 토로되고 날 때, 그 후에 나면 그 감정들이 이제 가라앉고 나면 진짜 편안하게 용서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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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앞길을 막지 않기 위해서.
음. 내 감정들을 알아주는 거, 내가 알아주는 거.
그렇죠. 네네.
일차적으로는 그게 필요하고, 예.
아, 그렇죠.
근데 너무 오랜 기간 하다 보면, 그게 너무 길어지면 자기 인생을 <laughs> 가로막고 있으니까, 예.
음. 힘들어져요. 맞아요. 언제까지 사실은 이제 그런 얘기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잘 알아야 되는데, 또 그게 있는 거죠.
음,
사람들은, 그러니까 사람의 본성인 것 같아요.
음, 음.
우리는 내버려두면 끝까지 갈 수 있는 존재인 거죠. 아무리 겁이 많다 한다 한들, 우리가 뭐 이제 어떤 제재가 없다 그러면 끝까지 갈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까지 했을 때 내 감정이 내려앉았을까는 잘 캐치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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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기를 잘 알아야지 사실은 타인에 대한 용서도 가능한 부분인 거예요.
그쵸. 음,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뭐 완전히 이제 감정이 사라지지는 않을 거거든요. 미운 감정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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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이말하면 됐다라고 자기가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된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잘 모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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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계속 나는 원망하고 계속 뭐 불평하고 이러면서 내 앞길을 자꾸 막고 있는 거예요.
음.
저 사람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에 막히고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아, 그게 너무 어이없어요. 내가 내 앞길을 막고 있다니. <laughs>
그죠. 그건 이제 끄집어 나와서 이제 느껴지는 깨달음의 부분이기도 하니까요.
완전 어이없음. <laughs> 예.
안타깝죠, 사실. 네.
예.
음.